반갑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호랑이띠 분들 2023년 신년 운세를 보겠습니다. 2023년이 호랑이 분들한테는 너무 좋은 한 해가 될 수 있습니다. 일단 호랑이가 23년이 되면 토끼를 만나게 되는데, 토끼는 친구고 경쟁자고 동업자도 됩니다. 그런데 특징이 내가 못하는 건 토끼가 잘하고 토끼가 못하는 건 내가 잘합니다. 협조만 잘 된다면 서로가 너무 좋은 겁니다. 시너지 효과도 좋고 성과도 좋고, 반대로 싸우고 경쟁하게 되면 무서워집니다. 토끼라고 해서 우습게 보면 안 됩니다. 강력한 토끼입니다. 그런데 다행히 호랑이하고 토끼는 방합이 됩니다. 쉽게 말해서 끈끈하게 정으로 뭉치고 의리로 뭉치고 가족같이 고향 친구같이 정으로 뭉칩니다. 거기다가 고맙게도 토끼는 그냥 빈몸으로 온 게 아닙니다. 문서를 가지고 왔습니다. 호랑이한테 문서는 돈도 되고 문서도 되고 계약, 매매도 되고 공부도 되고 자격증 시험도 되고 혜택도 되고 귀인도 됩니다. 비유하자면 호랑이한테 정말 고마운 친구가 온 겁니다. 그런데 그 친구는 똑똑한 친구, 자격증 가진 친구, 문서 다루는 친구, 일거리 만들어서 돈 벌게 하는 친구, 문서 관리하면서 돈 벌 줄 아는 친구입니다. 이런 친구하고 의기투합해서 밀어주고 당겨주고 하니까 너무 성과 좋은 겁니다. 기본적으로 이런 친구를 만나면 바빠집니다. 그리고 매력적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인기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호랑이 분들은 애정운도 좋은 겁니다. 다만 너무 연애하는 일에 빠지게 되면 문제가 되지만 적당하게 조절만 잘하면 기왕이면 다홍치마라는 말처럼 인기 없는 것보다 인기 있는 게 좋겠지요. 아무튼 호랑이한테 2023년은 금전, 애정, 명예, 직장, 문서운이 좋으니까 그런 걸 통해서 기쁨이 생기고 보람이 생기는 아주 좋은 한 해가 될 겁니다. 26세 무인생분들 2023년 운세의 핵심이 직장, 취업, 금전, 애정, 사람관계입니다. 무인생분들은 23년 운세가 아주 좋습니다. 금전은 좋고 직장은, 취업은 좋고 특히 애정은 좋습니다. 그리고 뭔가를 시작하고 확장하고 활동 범위도 넓어질 수 있고 정말 좋은 부분이 많은데 단 한 가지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힌다. 자, 이런 말처럼 사람 풍파, 배신수, 깜짝 사고, 방해, 함정 이런 것 때문에 막히고 중지되고 낭패 볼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어떤 말을 들어도 휘말리면 안 됩니다. 이치가 명확한지 잘 살펴보고 감정적인 것보다는 합리적이고 이성적으로 판단해야 됩니다. 우유부단하면 안 됩니다. 과감할 땐 과감하고 냉철해야 될 때는 냉철해야 됩니다. 쉽게 말해서 내가 상상하는 거하고 현실하고는 거리감이 큽니다. 종합정리해 보겠습니다. 직장운을 보게 되면 일은 많은데 갈팡질팡할 수 있습니다. 순서를 정해서 하나씩 마무리 잘해야 됩니다. 금전운은 나쁘지 않습니다. 하지만 크게 잡을 수 있는 건 아니고 비유하자면 씨앗을 뿌리고 가꾸고 키워서 열매를 얻어야 되니까 성급하면 안 됩니다. 애정운도 좋습니다. 그런데 신중하고 침착하고 상대방을 존중하고 배려해줘야 됩니다. 언행을 가볍게 하면 틀림없이 문제 생깁니다. 대인관계 같은 경우는 도와주는 사람도 있지만 기본적으로는 선을 넘으면 안 됩니다. 그리고 신용을 잘 지켜야 됩니다. 마음속에 뭔가 비밀이 있다면 비밀 얘기하면 안 됩니다. 바람처럼 멀리 멀리 퍼져나갈 수 있습니다. 지키고 싶은 비밀이 있다면 내 자신부터 입을 무겁게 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이런 운에서는 비밀이 아니라 거짓말하는 거, 들통나는 것도 포함됩니다. 모든 부분을 조심하셔야 됩니다. 38세 병인생분들 2023년 핵심 운세가 직장, 명예, 문서, 애정, 발탁, 후원입니다. 일단 병인생분들한테 23년은 과정부터 보면 금전운 좋고 이성운 좋고 어떤 모임, 교제, 교류 다 좋습니다. 거기에 활기차고 재밌고 인기도 있고 분위기, 조건, 여건, 과정 이런 부분만 보면 상당히 좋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망신살도 있습니다. 보통은 사람 때문에 겪게 되는 어떤 망신이나 관재 구설이 있습니다. 거기다가 사건, 사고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당장 눈앞에 있는 것만 보지 말고 지금 느껴지는 감정에 흔들리지 말고 조금 더 멀리 보고 조금 더 침착해야 됩니다.
그래야 힘든 일이 없습니다. 한마디로 병인생분들은 23년에는 잘 생각하고 잘 말하고 잘 살펴봐야 됩니다. 그래야 돈, 명예, 애정을 잡을 수 있고 기쁨, 보람, 희망이 생깁니다. 종합정리해 보겠습니다. 직장운이나 사업운을 보게 되면 좋습니다. 보람도 있고 성과도 있고 대신에 시작하고 늘리고 확장하는 건 신중해야 됩니다. 문서운도 나쁘지는 않은데 재테크하는 거하고 관련해서는 무리수를 두면 안 됩니다. 애정운도 좋습니다. 다만 미혼인 분들은 만남은 많은데 또는 환경적으로 많은 이성이 있지만 실속은 없을 수 있으니까 너무 따지지 말고 너무 지켜만 보지 말고 눈높이를 조금 낮추는 게 좋습니다. 기혼이거나 짝꿍이 있는 분들은 티격태격 싸우는 일이 많습니다. 배려심이 필요합니다. 금전운도 좋습니다. 그런데 이런 운에서는 고정지출이나 소비성 지출도 많아집니다. 당연히 관리해야 되는 겁니다. 대인관계에서도 스트레스 많습니다. 경솔하면 안 됩니다. 마음의 중심을 잘 잡아야 됩니다. 50세 갑인생분들 2023년 운세의 핵심이 문서, 협력자, 추진력, 성과입니다. 기본적으로 갑인생분들은 23년이 되면 바쁘고 분주하고 추진력 있고 금전, 명예, 직장, 사회생활 모든 부분에 걸쳐서 성과가 좋습니다. 다만 이런 운에서는 협력자, 조력자 이런 사람들하고 균형을 잘 맞추셔야 됩니다. 내 마음대로 해서 되는 게 아니고 피아노 줄을 조율해서 예쁜 소리 내는 것처럼 사람 간에도 이렇게 조율하고 협력을 잘 하셔야 됩니다. 다른 측면으로 보게 되면 운이 좋다고 해서 일거리도 너무 크게 벌리면 안 됩니다. 쉽게 말해서 과욕은 금물입니다. 왜냐하면 일반적으로 보면 심리작용이 23년도에는 아주 저돌적입니다. 추진력도 강력해집니다. 민기적거리고 갈팡질팡하는 거 보면 답답합니다. 에너지가 강한 만큼 빨리 결정하고 빨리 결과를 보고 싶어 합니다. 그러다가 판단 실수하고 후회하는 겁니다. 어느 정도는 침착해야 되고 조언도 들어가면서 현실감 있게 추진하셔야 됩니다. 독단적이 되면 안 됩니다. 종합 정리해 보겠습니다.
직장운이나 사업운을 보게 되면 발전하고 상승하고 성과 올립니다. 그래서 주목받고 인정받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부러워도 합니다. 대신에 그만큼 시기, 질투, 구설도 은근히 따라붙습니다. 이럴 때는 겸손하게 처신하고 유연한 게 좋습니다. 문서운도 괜찮습니다. 금전운도 좋습니다. 다만 지나치면 돈 때문에 근심하게 됩니다. 애정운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배려심이 필요합니다. 일일이 따지고 드러내고 밝히려고 하면 안 됩니다. 좀 넉넉하고 여유 있는 마음이 좋습니다. 대인관계에 있어서도 좋기는 한데 말 표현을 하실 때 신중하셔야 됩니다. 사람 관계가 좋기는 하지만 눈에 안 보이는 구설이나 시비 같은 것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62세 임인생분들 2023년 운세 핵심이 경쟁자, 일거리, 귀인, 시작입니다. 임인생분들도 23년 운세가 변화에 맞춰서 움직여지는 운세이기 때문에 활발하고 역동적입니다. 흐름만 잘 맞추시면 상당히 좋은 운세가 될 겁니다. 그동안 막히고 정지되고 장애가 많았다면 나를 힘들게 하던 그런 모든 일들을 털어버리고 새롭게 시작하고 확장하고 성과를 만들어 갈 수 있는 운세입니다. 결국은 새롭게 태어나고 개혁하고 변화시키는 겁니다. 임인생분들은 22년하고 23년하고 느낌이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희망적이고 뭔가 움직이기 시작하고 서서히 상승하는 느낌이 듭니다. 다만 조금 아쉬운 건 손발이 피곤합니다. 만들고 시작하고 다른 사람들보다 내가 한 번이라도 더 움직여야 되고 모범을 보여야 되고 그러니 피곤할 수밖에 없습니다. 건강관리 잘 하셔야 됩니다. 교통사고를 포함해서 몸 다치는 사고수도 있으니까 주의하셔야 됩니다. 아무튼 이런 운세, 이런 분위기, 이런 조건이 된다면 교제나 교류가 활발한 겁니다. 그러면 나를 도와주고 협조해주는 사람들도 있지만 열심히 뛰는데 다리 거는 사람도 있다는 걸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종합정리해 보겠습니다. 직장운이나 사업운은 좋습니다. 상승하고 발전하는 운세입니다.
애정운은 갈등을 통해서 오히려 가까워질 수도 있고 아예 어긋날 수도 있습니다. 마음을 조금 더 넓게 쓰셔야 됩니다. 금전운도 좋습니다. 다만 투기, 투자, 돈 거래는 신중에 신중을 기하셔야 됩니다. 대인관계에 있어서는 교제도 좋고 교류도 좋고 주변의 사람들도 많고 도와주는 사람도 있고 다만 생각하지 못한 방해, 함정도 있으니까 꼼꼼하신 게 좋습니다. 74세 경인생분들 2023년 운세의 핵심이 일거리, 기술, 금전, 권위, 명예입니다. 23년 운세 흐름 좋습니다. 일하는 과정도 희망적이고 금전운도 괜찮고 교제도 좋고 웬만한 일들은 다 좋은데 한 가지 꼭 기억하셔야 될 건 급하면 체합니다. 아무리 좋아 보여도 돌다리도 두들겨 보고 건너셔야 됩니다. 눈에 보이고 귀에 들리는 말만 듣고 판단하고 결정하고 움직이게 되면 오히려 손해를 보게 됩니다. 마음의 중심을 잘 잡으셔야 됩니다. 내 주관, 내 기준이 뚜렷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런 운에서는 얼떨결에 휘말리게 됩니다. 나는 그러려고 한 게 아닌데 나중에 정신 차리고 보면 이미 휘말려 있습니다. 말썽에 휘말려 있고 구설에 휘말려 있습니다. 이런 부분은 조절 잘 하셔야 됩니다. 종합 정리해 보겠습니다. 직장운이나 사업운을 보게 되면 나쁘지 않습니다. 희망도 있고 보람도 있고 어느 정도는 성과도 있습니다. 다만 밀고 당기고 들어가고 나가고 상황을 잘 맞춰야 됩니다. 감정 조절도 잘 하셔야 됩니다. 금전운도 괜찮습니다. 다만 지출도 많아집니다. 대인관계에 있어서는 속마음을 털어놓으면 안 됩니다. 내 마음속에 있는 감정을 그대로 표출하면 안 됩니다. 이런 상황이라면 다른 사람 일에 나서서 괜히 총대 매시면 안 됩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호랑이띠분들 2023년 계묘년 신년 운세를 살펴봤습니다. 내년 한 해 건강하시고 하시는 모든 일들이 원만하게 다 이루어지기를 기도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